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십팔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이십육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이백이십육 페이지 정도에는 민수기 십팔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팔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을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내가 주관하게 하고 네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소, 모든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이는 내게 성물인즉 남자들이 다 먹을지니라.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녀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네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열매 모든 열매는 내 것이니 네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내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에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내 것이로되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할 때에는 난지 한 달 이후에 내가 정한 대로 성소의 세겔을 따라 은 다섯 세겔로 대속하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이니라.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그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내게 돌릴지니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 같이 내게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네. 이 시간에는 제사장의 몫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십팔 장의 앞선 본문에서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임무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 시간 본문부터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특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며 그들을 위로하고 위로해 주시고 계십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제사장들을 위한 특권, 즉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주신 몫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다양한 제사의 제물과 헌물 가운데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부분을 몫으로 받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다뤄지는 특권들의 대부분은 모세 오경의 다른 부분에서도 언급되었, 언급된 부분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제사장의 특권은 요약적으로 소개한 말씀입니다. 제사장들에게 주어진 몫은 크게 두 종류로 구분됩니다. 하나는 제사장 남자들만 먹을 수 있는 몫이 있고, 다른 하나는 제사장에게 속한 가족, 어, 또 제사장 그 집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어, 종들이 있더라도 어, 그들 역시 함께 먹을 수 있는 몫이 있었습니다. 단 조건은 어, 정결한 자만 먹을 수 있고, 어, 또 결혼해서 출가한 딸은 어, 먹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딸에게는 시집간 그 집에서 나오는, 그 기업에서 나오는 소산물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 그래서 뭐 친정에 들렀다가, 아버지가 제사장인데 친정에 들렀다가 부지중에 먹게 되면 그것은 또 정결예식으로 또 정결하게 해야 되는, 부지중에 범한 죄로 그런, 그렇게 정결의식을 또 갖게 되어야 했습니다. 또 이어지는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에는 어, 어, 먼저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에는 오직 제사장들만이 먹을 수 있는 몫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든 곡식, 어, 소제죠. 소제와 또 온갖 속제물과 속죄제물과 온갖 속건제물 가운데서 어, 불에 태우지 않고 남은 것, 태웠는데 태워 바치고 남은 것은 어, 매우 거룩한 것으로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는 몫으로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는 이제 제사장의 집에 속한 정결한 사람들의 몫으로 주어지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화목제물의 일부로, 일부로서 화목제물을 드릴 때 거제 들어서 올리거나 흔들어 드리는 거제물과 요제물, 또 처음 거둔 곡식, 또 처음 태어난 가축, 첫 열매, 이것은 제사장의 몫으로 드려졌고 그 가족과 함께 정결한 가족들이 함께 먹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몫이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초태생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나 짐승이나 모두, 모두 처음 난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야 했고, 하나님께 드려진 그것을 하나님은 어, 제사장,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어, 그 제사장에게 어, 돌려 나누어 주신 것이죠. 몫으로 주신 것입니다. 어, 그러나 그 첫 태어난 것은 정결한 것만 드릴 수 있어서 반드시 대속한 후에 드려야 합니다. 사람은 대속할 때 난지 한 달 이후에 사람을 제물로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성소의 세겔, 은 다섯 세겔로 그 대속, 대속의 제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가축 중에 처음 난 소와 양과 염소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거룩하다라고 그렇게 지정해 주셨죠. 그래서 그 짐승은 따로 대속의 과정이 없이 그냥 피를 제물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떼어서 태워서 향기로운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천, 어, 짐승의 첫 것을 그냥 받으십니다. 그러나 다른 가축은 아마 대속의 과정을 거친 후에 그 다음에 하나님께 첫 열매로 첫 것을 드려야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의 몫을 하나님께 드린 제물 중에서 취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레위 지파에게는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면 땅을 분배받게 되죠. 분깃 또 기업이라고 해서 땅을 분배받는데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왜냐하면 각 지파들의 첫째 장자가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럴 수 없으니까 대신해서 레위 지파를 대신해서 그 각 지파의 첫째 대신에 삼으셨죠. 그래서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소유이기, 소유이기 때문에 특별히 분깃을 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십구 절 말씀, 오늘 십구 절 말씀으로 아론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하나님은 제사장들에게 몫은, 어, 하나, 제사장들의 몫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는 어, 영원한 몫이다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언약을 영원한 소금 언약으로 그렇게 명명해 주십니다. 이것은 이 약속이 영원하며 또 어겨지지 않는, 또 변치 않는 그런 약속이라는 것이죠. 어, 소금은 음식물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죠. 그래서 변질되지 않게 합니다. 이 특성을 본따서 어, 소금 언약이라는 표현으로 하나님은 아론에게 약속해 주고 계신 것이죠.
어, 소금은 음식물의 간을 맞추는 데 사용됩니다. 이것은 언약에 관련된 두 대상이 함께 식사하는 것을 또한 가리킬 것입니다. 식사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친밀하거든요. 아무나 함께 식사에 초대하고 식사를 나누지 않는데, 함께 식사한다는 것은 가족이나 또는 아주 친밀한 친구 관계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네, 거기 식탁에는 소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소금 언약으로 세우신 것은 앞서 말씀드린 소금이 변치 않고 또 음식을 상하지 않게 하는 그런 변치 않는 특성도 있다면, 또 두 번째 특성은 이 친밀함. 나는 아론 너를 이렇게 친밀하게 생각한다. 내 소유 삼은 너희를 이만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소금 언약으로 아론에게 네 몫은 이거니까 한눈 팔지 마. 다른 거, 다른 지파들이 땅을 경작하고 뭐 열매를 거두고 가축을 기르고 그 가축을 수확하고 뭐 이런 것들 부러워하지 말라고 말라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계속해서 네 분깃은 내가 줄 거야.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너의 분깃이야. 내가 바로 너의 기업이야 라고 약속해 주시니 얼마나 아론은 위로를 받았을까요? 또 아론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약속을 전달, 약속의 말씀을 전해 들은 그의 자녀들, 아들들인 제사장과 또 같은 함께 일할 레위, 레위인들은 아마 힘이 났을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 정리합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우리들 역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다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기록, 아, 베드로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기업, 우리의 분깃은 오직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또 오늘 말씀에 나온 그 소금 언약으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을 쟁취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서 악착같이 빼앗아서 그것을 나의 분깃으로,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아시고 모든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속한 우리, 하나님을 기업으로 하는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의 영원한 기업으로 삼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몫은 하나님께서 주시죠. 우리는 금보다도 더 귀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신실하심이 평생에 우리에게 따를 것이고 그 축복이 우리와 함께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에게 죄인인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도 독생자를 기꺼이 내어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스럽게 여기시고 자녀 삼아 주셨는데 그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또한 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 선하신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 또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놀라운 언약 안에 있음을 늘 기억하며 당당하게 그렇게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어, 인색하지 않고 넉넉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우리의 전부가 되신 하나님께 또한 평생 감사의 찬양을 올리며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거룩한 나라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기뻐하셔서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하나님의 전부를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시고 가장 귀한 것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과 축복을 받았으니 나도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 이 세상의 어떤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을 인색함이 아니라 넉넉함으로 살아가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